아덴만 여명작전 너무나 궁금한데.
네. 그 아덴만 여명작전이 이천십일 년도 일월 달에 이제 있었는데 그때는 사실 뭐 안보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죠.
네.
그 전해 천안함 사건도 있었고 연평도 포격 도발 사건도 있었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어서 이제 아덴만 여명 작전을 하게 됐는데, 그게 사실은 보면 이 차 작전이 일 차 작전은 하다가 실패를 했어요.
연평도 폭격, 예.
합참에서 하다가 두 번째 이제 작전을 제가 맡아서 하게 되었습니다.
아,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정말 우리 병사들이, 우리 장병들이 거기에서 확실히 그 임무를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제가 가졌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또 물어보는 게 몇 명 정도의 피해가 나겠냐고. 예, 예.
아군이 아니면 인질이나 아군이, 예.
그래 들어가다가 우리 작전 요원들이 그 전에 이제 작전을 하다가 삼 명이 피해가 났습니다.
네. 예.
부상을 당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 들어가다 저희들은 아무런 피해 없이 우리 선원들을 저는 무사히 구출하게 되는 그런 작전을 했습니다.
아, 그때 정말 석선장 돌아왔을 때 막 전 국민이 막 환영하고 그랬었죠.
예, 예, 예.
아덴만 여명 작전 때요. 해적들을 이제 사격을 했는데 급소를, 급소만 딱딱 맞아서 부검했던 의사가 깜짝 놀랬다는 그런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음. 그건 사실이고요.
예.
그때 투입됐던 그 요원들이 군 생활 한 오 년 이상
아,
어.
된 전문 요원들이었습니다.
베테랑들이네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작전 과정 중에 어렵지 않는 게 없었지만은 상선 선박 위에 우리 그 선원들이 다 잡혀 있지, 인질로 잡혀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제가 지시를 했습니다. 절대 해적이 우리 요원들을, 당신들을 유해하려거나 또는 인질을 해치지 않는 한 먼저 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네.
어, 어떻게 그럴
아.
그렇게 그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사람들은 모험이고 잘못됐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그만큼 훈련이 많이 돼 있고 자신감이 있습니다.
수가 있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쏘면 인질은 분명히 우리 선원들을 해칠 것 아닙니까?
아.
그렇게 되면 작전이 아무리 성공하더라도 그 작전은 성공했다고 볼 수 없죠. 그래서 그렇게 하게 할 수 있었던 것, 지시를 내리고 할 수 있었던 것은 결국 거기에 투입된 우리 특전 요원들이 그만큼 훈련되어 있고 정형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아.
네요.
특전 요원들은 복무 기간이 어느 정도?
부사관들이기 때문에 뭐 자기가 진급만 된다면 오십 대까지 할 수 있죠.
아, 부사관.
그러니까 대부분 그때 투입된 인원들이 삼십 세 이상이었습니다. 삼십 대, 예, 삼십 대 이상.
삼십 세 이상.
그 작전으로 훈장 받으셨, 네.
어떻게 됐냐면 우리 사령부에 있는 참모들한테 그랬어요. 이 작전이 끝나고 나면 우리는 현장에서 고생했던 사람들이 상을 받게 하고 우리는 일체 거기서 하지 말자라고 했죠. 이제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상을 다 주고 추천을 했는데 합참에서 저 이름을 넣은 것 같아요. 대통령 표창으로.
아니, 저는 꼭 넣어야만 될 것 같아서요. 질문 드리는.
그래야 또 합참에 있는 분들도 또 뭐 이렇게 그렇게 있잖아요.
네. 아. <laughs>
이렇게. 근데 저는 생각지도 않게 그 상이 나왔어요. 나왔을 때 미안했던 게 내하고 함께 했던 참모들, 부하들한테 미안했어요.
예. 그렇게 훈장까지 받으셨는데 그 다음에 일들이 경과를 보면 그렇죠.
겨울이 길었죠.
예.
네.
일부에서는 리본 때문에 그 일이 벌어졌다고 하는데.
그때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하고 찍은 사진에 세월호 노란 리본 있었는데 그거는 달게 된 거죠?
예. 근데 그때 상황이 어떻게 됐냐면 제가 이제 그 이십삼 일간 있으면서 박근혜 대통령이 두 번째인가 내려오신다 그래요. 그래서 해양경찰청장이 책임을 맡고 있기 때문에 현장에 가서 다 보고를 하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근데 청와대에서 들어오지 오지 마라 그래요, 그 사람을.
네.
그럼 오지 않으면 현장에서 누가 설명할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어.
뭐 바다에서 구조하고 있는 활동이라든지 이런 재판상을 보고를 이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상하다. 그럼 내가 가서, 나라도 가서 그 현장에 사, 설명을 정확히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야, 리본을 가져오라, 노란 리본을 가니까 사실은 뭐 저는 리본이 조그만 게 이렇게 있는 줄 알았어요.
예, 예.
아닌데 보니까 팽목항 그 담장에 있던 큰 리본이었어요.
아,
<laughs> 뭐 군복에 그렇게 큰 리본을 단다는 것도 가끔씩은 뭐 그런 일이 없었고요.
예.
또 단다는 것 자체가 좀 그렇지만, 그러나 실종자들이나 우리 학생들이 가족들과 부모들한테 빨리 돌아오고 많은 사람들이 구조가 돼서 빨리 하루 빨리 부모 품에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에서, 마음에서 그렇게 달았지, 어떤 뭐 주관적으로 그걸 어떻게 해석되고 하는 그런 생각은 그 당시에는 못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순수한 마음에서 다루신 건데, 그렇죠. 네. 근데 이,
근데 그 리본 달고 나서 그 당시 정부의 눈밖에 나서 그런 고초를 겪었다라는 이야기도 있잖아요.
그때 제가 리본을 다니까 왜 군인이 거길 다느냐부터 해서 많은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있고, 어, 뒤에 이제 쭉 경과 일어나고 청와대 회의를 갔을 때 또 여러 표정들이 제가 읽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뭐 하여튼 아, 여러 가지가 느껴졌죠.
아, 근데,
여러 가지. 그런 뭐 그게 꼭 그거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은
아, 그거예요.
네.
사건들이
그거라고 말씀드릴 수 없다고 하셨는데
그죠?
음.
제가 보기엔 그거예요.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나 그 당시 박근혜 정부 입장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무언가를 이렇게 축소하거나 감추거나 또 이 구조하는 과정에 국가 시스템이 뭐 이러냐 해서 이게 나라냐라는 어?
네.
말이 나올 정도로요. 그런데 거기에 어떻게 보면 심리적 실제적으로 박근혜 정부의 굉장히 그 어?
그랬죠. 네.
뭐랄까 치부?
네.
그 거기 그걸 상징하는 리본을 그것도 팽목항 담장에서 작기나 합니까?
어.
담장에 붙였으니 큰 거를 갖다 하셨으니 그거는 그게 원인이 됐으리라고 생각해요.
예. 예. 저희들이 보기에도 아덴만의 영웅인데 감옥까지 가셨잖아요.
예.
억울했던 것은 저는 사실은 뭐 검찰의 조사를, 수사를 받으면서도 느꼈던 게 제가 아, 이 감옥에 간다는 것은 전쟁에 져서 포로가 되지 않았나 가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삼십칠 년 동안 제가 한 것이 대한민국 지키는 일에만 모든 생각을 집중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없으리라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아, 검찰에 가서 수사를 받으면 검찰도 공직자이기 때문에 언론에서는 뭐 아무 근거 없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들이 다 소명이 될 줄 그렇게 알았거든요.
일 심, 이 심, 삼 심 다 무죄가
나왔죠.
네네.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검찰이 항소를 한 거네요.
네.
일 심 무죄나 검찰이 또 사, 항소하고 항소, 예.
예, 예, 그렇죠. 그게 참 저도 억울한 게 일 심에서 많은 증거들이 수집이 되고 해서 재판 기간도 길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사실 어떻게 보면 저도 총장을 했지만 개인은 약하지 않습니까? 한 사람의 개인의 인권이 얼마나 뭐 누가 보, 보장을 하거나 인권에 대해서 어떤 배려를 해주지 않으면 그게 뭐 당할 수 있는 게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일 심에 무죄가 나왔으면 사실 어떻게 보면 저는 바로 된 검사라면, 검찰이라면 그냥 그게 끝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야죠.
그런 고약한 검사들을 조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공수처가
그렇죠.
예.
검찰 개혁해야 됩니다, 여러분.
네, 총장님 저 수행생활하고 나오셔서 인터뷰를 쭉 제가 읽어봤는데 제가 가슴이 정말 저도 분노가 치밀어 오를 정도더라고요. 검찰의 그런 행태에 대해서. 애국자를 범법자로 몰았잖아요.
근데 저는 인터뷰를 보고 느낀 게, 아, 총장님이 정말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해군을 사랑하시는구나라는 걸 느낀 게, 개인의 억울함을 토로하신 게 아니라 본인이 겪은 일 때문에 국민이 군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게 된 거에 대해서 되게 가슴 아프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사실 어떻게 보면 뭐 저 개인이야 또 그렇다 치더라도 저를 따랐던 부하들, 함께 동고동락했던 어떤 그런 군 조직에서 조직의 명예가 훼손된다는 게 장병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사실 그 당시만 해도 뭐 여러 가지 안보적으로 위중한 사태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군의 역할이 중요한데 굳이 군을 그렇게 정체성을 훼손하고 군이 가지고 있던 어떤 문화라든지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아주 비난하고 하는 걸 봤을 때 너무 참기가 어려웠습니다. 사실. 앞으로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